구독 안 한 어둠의 개구리들 새해엔 구독 꾹! 안녕하세요. 작가지망생의 꽃길을 열어드리는 창작 멘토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작년 크리스마스에 했던 라이브 스트리밍 내용이 지금 업계 현황에 연결되는 부분이라 그 편집본을 새해 첫 영상으로 올리면 되겠군 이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제가 할 일 이런저런 거 단행본 웹소설 심화반 시놉시스 피드백 하고 있었거든요. 엊그제 시놉 피드백이 끝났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막상 2025년 첫 영상을 올린다고 생각하니까 그 내용이 좀 씁쓸한 무드였잖아요. 첫 영상으로는 밝게 희망차게 자! 하여 이대로만 하면 폭풍 성장할 수 있다 라고 <laughs> 어그로를 끌었지만 늘 언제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트렌드와 상관없이 가장 중요한 왕초보 웹소설 시장 진입, 가장 명확한 웹소설 집필의 베이스 깔기 방법을 대왕초보 기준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댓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단계 웹소설 풍 이해하기. 감성, 분위기, 문체, 장면 스타일 등등 어떤 강의를 들어도 엄청난 밀리언셀러 작가 누구님의 강의를 들어도 웹소설 풍은 남이 머리에 넣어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 본인이 직접 읽고 느껴야 합니다. 웹소설 사이트에 가서 일단 읽기. 제일 중요한 건 유료로. 무료 연재 보고 섣불리 판단하지 말기. 무연 보고 웹소설 건드렸다가 포기하고 웹소설 욕하는 사람들 다 심보도 짭짝거리고 있는 여우예요. 이미 나는 웹소설 코어 독자다. 그럼 이미 내 핸드폰에 교재가 다 들어있으니까 지금 미친 듯이 또 구매할 필요는 없어요. 1단계가 안 되어 있잖아요. 풍을 모르는데 어떻게 씁니까? 1-1. 나는 순문학 쪽 지망이었는데 어떤 선생님으로부터 넌 장르문학 체질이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경우 좀 있거든요. 그런 사람은 그래도 조금은 풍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왜냐하면 웹소설 메이저 장르들은 큰 카테고리로는 장르문학 영역에 들어있으니까요. 단, 이런 건 웹소설에서나 써야지 라고 그 선생님한테 얘기를 들었다면 그 평가는 확실하지 않다. 왜? 순문학만 가르치는 그쪽에 훨씬 가까운 선생님은 대부분 웹소설을 몰라요. 아직도 모르더라. 그런데 그 원고가 웹소설 스타일이라는 걸 어떻게 아는데. 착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니까 그건 두고 봐야 하는 문제. 1-2. 읽어봤는데 웹소설이 재미없다? 베스트셀러 상위권 위주로 최소 2, 3종 읽었는데 남들은 맛돌이라고 난리가 났는데 나한텐 무맛이다? 그럼 님은 웹소설 세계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재미가 없는데 그걸 어떻게 쓰지? 내가 이쪽 사람이라는 거를 몰랐을 수 있어. 해리포터처럼. 그죠? 근데 이쪽 사람이 진짜 아니면 아무리 애써도 들어올 수 없어요.
먹으러 못 들어옵니다. 딴 게 찾으세요. 작가님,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2단계, 풍을 이해한 후 내가 쓰고 싶은 장르를 정한다. 웹소설은 여성향, 남성향이 나뉘어 있고 메이저 장르는 크게 6가지죠. 현대 로맨스, 로맨스 판타지, BL, 현판 판타지, 무협. 이것저것 넘나들면서 다 찍먹을 해보면 좋겠지만 대체로 웹소설 찍먹을 딱 시작할 때 본인이 마음에 드는 장르가 이미 있을 때가 많죠. 그게 남성향이다, 그게 여성향이다, 그 안에서 넓혀나가는 거죠. 내가 처음에 로맨스를 먼저 알아서 이걸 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내 취향이 아닌 거야. 로판 쪽이 내 취향인 거야. 이럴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사실 무협을 예전에 조금 봤었다. 그래서 무협을 해봐야지 라고 들어왔지만 문피아에서 현판을 찍먹해보니까 내 타입인데? 이렇게 된단 말이야. 내 취향과 내 재능, 내 특기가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 다를 수 있어. 요 가능성도 생각해서 이것저것 간을 봐야 한다. 2-1 주의사항. 2단계에서 정말 정말 유념해야 할 점. 나는 다른 스토리를 쓸 거야 라는 생각을 절대로 하지 않는다. 이 생각과 실행은 데뷔 후에 하세요. 제발. 웹소설 시장에 있는 여타의 작품과는 다른 어떤 스토리를 쓸 거다. 이 생각은 웹소설이 돌아가는 판을 모르는 것이고, 나아가 대중적인 독자의 수요를 무시하는 것이고, 원론적으로 한국 웹소설 스토리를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 생각을 뇌에서 빼야 합니다. 그거 못 빼면 데뷔가 안 돼. 데뷔 안 됩니다. 그럴 거면 그냥 딴 데 가. 왜 굳이 여기서? 여기서 굳이 힘들게 고생하실 필요 없어요. 3단계. 내가 쓰고 싶은 스토리 아이디어를 줄줄 적어보기. 그래서 완벽한 시놉시스가 나오진 않더라도 당연히 큼지막 사건도 나오고 캐릭터 설명도 나오겠죠. 그런데 많은 작가 지망생들이 이 단계에서 대실수를 합니다. 이 단계에서 정확한 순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생각나는 걸 줄줄 적어보세요. 이때 3이 2에 합당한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3-1 주의사항. 전 단계에서 남성향 판타지, 여성향 로판으로 장르를 정한 분들 중에 묘하게 해외 판타지 느낌을 쓰려는 분들이 또 왕초보에 많아. 참 신기한 일인데 놀랍게도 혼자만 특출나게 그 생각을 한 게 아니야. 초보 지망생 중에 이런 분들 진짜 많거든요. 한국 웹소설 판타지, 한국 웹소설 로판이 아니라 영미권의 그 young adult 판타지 있잖아요. 3단계에서 나오는 줄거리가 묘하게 한 끗 차이로, 종이 한 장 차이로 그쪽이거나 처음부터 끝까지 몽땅 그쪽이거나 이런 경우가 왕초보 줄거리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미드나 영화를 많이 봤거나 종이책으로 해외 판타지 소설을 많이 봤거나 그냥 머릿속으로 상상해본 게 우연히 그 스타일이더라. 이 세 가지 타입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1단계가 잘 되어 있다면 헷갈리지 않습니다. 풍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시점에서 원대한 꿈을 그리는 분들이 계시죠. 글로벌! K소설! 내 소설이 미국 뉴욕 타임즈에! 이것이 나의 최종 목표인데 한국 웹소설이 아니라 글로벌 수준에 맞춰야 하는 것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죠? 여러분, 한국 웹소설의 위상이 이미 글로벌합니다. 미국 뉴욕 타임즈에 상술이 나무 아래서 들어갔어. 나 혼자만 레벨업 놀랍게도 일본에서 애니 제작해서 한국으로 역수입했어. 이 조그만 나라의 시장에서 잘 되잖아요? 세계로 알아서 뻗어나갑니다. 한마디로 로컬이 가장 글로벌합니다. 눈앞의 시장을 장악하는 것이 지금 당장 집중해야 할 목표예요. 글로벌한 미래는 지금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얘기한 왕초보 1, 2, 3 단계 중 1이 가장 중요해요. 1이 안 되면, 풍을 이해하지 못하면 2, 3단계가 불가능하거나 시간 낭비, 시행착오를 연달아 하게 됩니다. 이거 메비우스의 띠처럼 계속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그러므로 내가 진짜 웹소설 왕초보다, 대왕초보다 하는 사람은 최소 한 달이라도 미쳤다 생각하고 모든 문화 콘텐츠를 끊고 OTT 구독료 끊고 유튜브 끊고 웹소설에만 돈을 쓰고 웹소설만 뇌에 들이부어보세요. 그렇게 하고 나면 다음 단계가 비교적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초고속 성장은 어떤 꿀팁을 통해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뿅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 괴로워. 이거 언제까지 해야 하지? 하면서 이 꽉 깨물고 하다 보니 어느 날 나도 모르게 내가 올라와 있네? 다른 사람들도 그걸 알아주네? 이것이 폭풍 성장입니다. 북마녀가 여러분의 폭풍 성장을 기원할게요. 새해에서 두 번 하는 나라의 백성이므로 일단 복 듬뿍 받으시고 구정 연휴까지 몇 주 남았으니까 아직 우리에게는 시간이 남아있다. 북마녀 유튜브 정주행을 하면서 다 보신 분들은 재탕을 좀 해주시면서 계획을 세우고 의지를 활활 불태워봅시다. 그럼 북마녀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 올해는 진짜 쓰자.